지금 이미 미세먼지나 환경 문제에 열심히 매진하고 계신 선배 의원님들도 많으시지만 음, 저만큼 이 문제에 천착한 아직 그 분은 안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이소영입니다. 저는 아마 이름도 생소하게 느끼실 이른바 환경 전문 변호사입니다. 제가 하는 일은 기후변화, 미세먼지, 에너지 같은 환경에 관련된 다양한 정책을 제안하고 관련된 법률을 해석하고 다루는 일입니다.
<laughs> 예, 따뜻한 박수 좀.
저희가 이소영 변호사를 영입한 것은 이 문제를 진지하게 다루고 해결하겠다는 민주당의 기본 방침이 담, 담겨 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고 미래를 생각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문제 해결에 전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환경 에너지 전문이면은 뭐 녹색당이나 다른 정당이 있잖아요. 혹시 그 정당 말고 민주당을 택한 결정적인 이유가 있다면?
여러 가지 정책 과정에 참여하면서 사실 국회랑 다양한 일을 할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정당하고도 이제 정책과 관련된 논의와 일을 했었는데요. 그 일을 하면서 보니까 민주당 의원님들하고 일을 할 때 가장 일이 잘 됐습니다. 어, 환경정책과 관련해서, 환경과 관련해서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정당은 사실상 민주당뿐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이미 미세먼지나 환경 문제에 열심히 매진하고 계신 선배 의원님들도 많으시지만 음, 저만큼 이 문제에 천착한 아직 그 분은 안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회에서 실질적인 변화를, 과감한 변화를 만들어내는 일을 직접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의 건강한 삶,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의 푸른 환경을 지키는 일에 우리 정치가 매우 무관심하고 소홀한 지금의 현실이 두렵고 무섭습니다. 환경은 보수나 진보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생명과 미래가 걸린 모두에게 중요하고도 절박한 일입니다.